네, 우리 유진로봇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시장이 그래도 뭐 조금은 양호한 흐름으로 마감이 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 아주 매우 어, 제한적인 그런 시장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흔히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최근에 부각받은 이 파이브지 관련 섹터들과 그리고 지금 중동발 리스크, 어, 그러니까 홍해 관련된 해운, <clears throat> 그리고 종합물류, 자, 이쪽 섹터들이 시장의 수급을 전반적으로 흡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러한 흐름 속에서 막판 들어가지고는 조금 이제 반도체의 수급이 들어와주는 흐름으로 어, 시장의 흐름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놓고 볼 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포인트들은요. 이미 지수 역행주인 해운주와 물류 섹터들이 너무 강세 흐름을 보여줬고, 그런 와중에 새롭게 부각받았었던 지수 연계 테마인 이 파이브지 관련 통신 장비 수혜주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거의 대등하게 힘겨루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대등하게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어, 원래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이 지수 역행주들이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은 지수 연계 테마는 조정을 받아야 정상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 연계 테마들이 이제 조금씩 꿈틀거리면서 반도체, 바이오, 자, 그리고 이차전지, 자, 이런 섹터들이 다시금 머리를 야금야금 들고 있어요. 자, 이런 얘기를 제가 왜 드리냐. 자, 이 유진로봇 자체가 지금 현재 이 미래차 관련 섹터이면서도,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로봇 에이아이, 자, 이 반도체와 엮일 수 있는 에이아이 관련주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지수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다시 재차 반등이 나와줄 의지가 충분히 있는 그런 섹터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차트의 흐름도 상승 흐름, 자, 엄청나게 큰 상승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었지만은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단기 횡보 수렴 구간대를 만들면서 주가 상승의 의지가 보여주는 모습으로 현재 주가 형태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 유진로봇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여기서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자, 이 대응 전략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어디가 고점이냐, 자, 이 부분 제가 오늘 해답지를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혹시나라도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하거나 신규 매수도 가능한가, 자, 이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가장 중요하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엄청나게 안정적이면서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 바로 이 왕대박 종목.
자, 이 종목도 영상 마지막 편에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신다라면은 정말 유익한 정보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제가 이야기 드리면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이 단기적인 수렴 구간에 있는 전형적인 종목입니다. 추세가 무너져야 될 자리에서 계속 지켜주고 있고 지금 현재 보시는 만 천 원 라인대를 지속적으로 지지해주면서 반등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요. 여기 보이시는 지금 단기적인 윗꼬리 구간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 자, 여기는 당연히 고점 매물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 어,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자리를 찍고 현재 주가가 꺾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죠. 자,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당연히 이 고점을 뚫어주기 위한 도전을 한다라는 겁니다. 최소 못해도 만 이천삼백 원, 만 이천 라인대는 뚫어줄 것이고, 자, 이 시점에 거래량이 얼마나 붙어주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테마, 그러니까 시장의 분위기가 이 로봇 테마가 집중이 되는 상황인지에 따라서 자르고 갈지 그냥 그대로 홀딩할지에 대한 결론이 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지금 제가 입 아프게 설명을 드리기보다는요, 어, 실질적으로 메이저 증권가에 있는 애널리스트들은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는 어떤 자리에서 매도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디테일한 내용들을 오늘 준비를 해서 어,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유진로봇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이고요. 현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K사와 M사 메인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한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월 달에 노출 예정인 우리 에이아이와 로봇 관련된 예정 공시 두 가지와 뉴스 한 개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삼월 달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기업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했었을 경우에 혹시나라도 문제가 있진 않은지의 여부에 따라서 거래 정지라든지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달이 언제다? 바로 삼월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월과 이월에는 그 무엇보다 어, 조금 보수적으로 종목들을 바라봐야 되는데 어떠한 관점으로 체크를 하면 될지에 대한 이런 체크리스트 자료까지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집중 구간이라고 해가지고요. 실제로 우리가 방금 차트에 설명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실리면서 뚫어주는 자리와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집중했었을 때 지켜주고 저항받던 자리를 봐가지고 우리는 단기적인 고점과 추가적인 매수 시점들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매매하시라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 자, 내가 유진로봇 혹시나라도 비중이 조금 많이 있다, 혹은 아니면 내가 지금이라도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에 대한 계획들 확실하게 좀 숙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으로 유진 로봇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방금 제가 설명드린 이 유진 로봇에 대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제가 영상 끝나고 확인하는 즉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적어도 내가 조금, 어, 비중이 많거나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고민하시기보다 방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 매매 대응 전략을 세우셔도 늦지 않다다.
않다. 이렇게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유진 로봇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어쨌든 다 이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니까요. 혹시나 보시다가 궁금증이 생기거나 어려움이 있으시면 댓글이라든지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제가 정말, 어, 엄청나게 큰 수익 날 수 있는 왕대박 종목 한 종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 종목에 대한 정보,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정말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긴 시간 아니고 딱 일 분 정도만 집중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꼭 집중해서 체크해가지고 큰 수익 만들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